두 판 돌았는데 완료됐으면 가, 끝내자 그러네? 아, 나는 상관없는데, 어. 초행풀이에서요? 음. 두 판만으로 끝나려고. 음. 프리 한 분하고 초보 프리하고 이 프리로 가고요. 어, 좋은 방법이네요. 음. 아까 왜 죽었지? 얘기하다 그랬나봐. 예, 어, 이, 이백팔십 몇 개인데 아까 그냥, 그냥 그거 했어요. 그냥, 저기, 루나를 두 마리 할까, 토르카이 한 마리 할까 고민하다가, 그래도 토르카이가 지, 그게 좋지 하고, 근데 구슬이 팔십구 개 남았어요. 이거 내일 모레까지 하면 한 백, 백 개 좀 넘을 것 같아. 한 백십 개까지? 그걸로 뭐, 큐티포나, 아, 남은 거 쓰지 마요? 음, 일주일에 연장될 것 같아요. 쓰지 마요. 음. 예, 알겠습니다. 그, 맞아요. 그러면 일주일 더 늦게 교환해도 된다고요? 어, 알겠습니다. 둘리님 감사합니다. 그러면 토르카이 하나 더 할, 해야 되나?
돌아올 거라고
팔십구 개면은 오늘 열 개 받고 구십구 개, 백 개에다가 하루에 열 개씩 주니까 십 일을 더하면 칠 일인데 부족하긴 하다.
이젠 다 잊을 거란 지킬 수도 없는 약속하며 너를 보낸 기억에 자꾸만 지쳐나가는데 yeah, baby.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아직까지 난 그 자리에 널 기다리고 있어 yeah, yeah.
이백 분이 안 되고요. 음, 그러면 루나 해야겠네요. 루나가 백오십 개니까. 어, 루나 될 것 같아요. 빌리님. 한 분이 안 들어오셨구나.
이미 다른 사랑한다면 벌써 나를 다 잊었다면
루나 해야겠어요. 빌리님. 루나 귀엽더라고. 내일, 내일 이십 개나 줘요? 오, 그래요?
기다릴게 또 미워할 수 있도록 yeah. 참 오래 지났지 네가 떠난 지 기억인데 없었던 일처럼 모두 잊었어. 그런데 왜 이렇게
예, 알겠습니다. 빌리님 그럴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뭐 연장해라, 연장해라 그러는데, 어, 그럴 것 같아요. 음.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음.
이젠 다 잊었다고 웃을 수도 있단 말도 하고 너의 기억 하나도 없다고 믿고
예. <laughs> 루나 하나 더 하면 좋지 뭐. <laughs> 루나 귀엽더라고. <laughs>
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아직까지 난 그 자리에 널 기다리고 있어 yeah, yeah. 이미 나를 사랑한다면 벌써 나를 다 잊었다면 조금만 기다릴게 더 미워할 수 있도록 yeah, yeah.
어, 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.
나를 잊지 못하고 네가 꼭 돌아올 거라고 내게로 모르고 널 잊었다 미워했나 봐. 난 아직 끝까지 널 미워 못하고 그리워만 하나 봐 yeah, yeah.
아,
생각하게 살지 말라고 나를 떠나버린 다시 내게 오고 싶도록 언제라도 내가 생각나 다시 내게로 돌아올까봐.
오, 오, 오.
난 여전히
다른 건 다 포기해야지.
기다리고 있어.
오늘도요? 어, 루네 리온이요? 아, 저 공역에서 길들이는 거? 성강? 음, 글쎄, 저기, 열쇠 하나 먹으면 끝나. 다 포기해줘야 돼. <laughs> 하나에만 동기 하나 나오기도 하니까. 근데 열쇠, 열쇠 뭐, 그거, 그, 그, 관에서 뭐 꺼내야 되겠구나.
안 나왔네? 아직 너를 사랑할 수 없는 열쇠 없어? 없는데 온 거야? 피가 어느 분이 없으시지? 쌍들쌍들님이 어디 계셔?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? 쌍들쌍들님? 방음하에 구 초 남았는데? 어, 둘리님 어서오세요. 어디, 어디다 줘야 돼? 너무 멀리 멀리 분산돼 있어가지고 운전을 못겠어. 어, 뭐 걸렸다.
방어막 하나 드렸어요. 너무 피가 없으신 분이라.
그대만은 내게 다가온 내일의 후회로 만드는 사랑 이렇게 하고 혼자서 얘기할게요.
탱, 탱님 그거 뭐냐, 보, 보호막 드렸어. <laughs> 금방 사라지네.
이렇게 달콤하게 You're my
어? 아, 맞다. 이거 가서 해야 되는군요. 벌써 잡았단 말이야?
내가 그린 거잖아. 생긴 건가 나에게 필요한 이끌고 내
어, 왜 안 나가죠?
조금 더 집착하지
각성함이요. 아이샤구나. 어, 아이샤. 안 끝났다. 이름.
너만큼 날 사랑할 수 있을 때 뭐, 뭐, 뭐,
각성. 아, 등록 안 했다. 아, 인벤에 있구나.
날 사랑한다는 다 말하지 않아. 그래 내 이제는 바라보지 마. 기대하지 않아. 그냥 이렇게 기댈게. 널 잡는 모습에 네가 내 옆에서 그만큼만 간직할게.
않은 열정을 터질 듯한 내 속을 찾아 헤매던 한때의 나 내 자신을 내던졌던 나 후에는 그랬던 나 번 힘들었다 우리 아픔만 거짓말쟁이 같은 말로
아, 아까 오늘 날인 것 같은데 주타제 선수가지고. 근데 스튜디오가 뭐야? 스튜디오, 스튜디오? 아프리카 에이에프 대학 이런 데 아닐까? 모르겠다.
I
모르겠다.
You belong to me again. 조금 더 침착해져 let me know. 다시는 않겠어요, let me know.
축복 썼어? 왜 축복 써?
조금 더 침착해져 let me know. 다시는 않겠어요, let me know. 너만의 날 사랑할 수 있을 때 너만의 추억을 기다려줄래.
파티장 드렸는데 왜, 왜 변경 안 하셨지? 아, 참, 왜 변경을 안 하셨지? 탱님이? 이미 해줬는데. 이미 해드렸는데. 그런 거 상관있나? 그건 개인이 먹는 건데? 모르겠다. 음, 자리가 없네.
아, 캐템은 룰변에 상관없어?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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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야, 슈니.
눈물이 가득 찼었어. 너 보고 싶어서 숨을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게 됐어. 혼자서만 부르지.